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모코입니다. 네, 오늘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의 오리칼컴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이건 박스고요. 네, 좀 리뷰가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 양해하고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보시면은 하선주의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돼 있고 오리칼컴 써져 있습니다. 이거 뒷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글씨가 많이 적혀 있고요. 품명 완구 베이블레이드 비 영영이네요. 역시 한정판이다 보니 비 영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연월은 이천십팔 년 구월이네요. 배치 넘버도 이천십팔 년 구월. 그리고 제조자명은 토미아시아 리미티드고 수입자명 영시업 뭐 이런 거 내용이 막 써져 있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뜯어져 있는데, 어. 와, 네. 어, 정말 멋있습니다. 대박. 진짜 멋있네요. 완전 반짝반짝거리고. 자, 그리고 이거 이외에는 네, 이런 무슨 설명서라고 해야 되나, 어, 설명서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설명서 하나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는 더는 내용물은 안 들어있네요. 그럼 일단 설명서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명서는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여요. 이렇게 그냥 설명서입니다. 어, 근데 이 제품은 설명서가 안, 아, 스티커가 안 들어있네요. 다 펼치면 이건 네, 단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리알콘 기믹, 기믹 그런 거가 막 적혀있는 설명서인데 일단 설명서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잘 읽지도 않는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패스하고, 네, 바로 이 오리알리콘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되게 멋져요. 와, 이렇게 파츠는 세 개가 들어있는데 진짜 멋있습니다. 이게 제가 실물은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 네, 정말 멋있네요. 자, 레이어는 이렇게 뽁뽁이라고 해야 되나? 전 뽁뽁이라 부르는데 이렇게 뽁뽁이로 이중 포장이 돼 있어서 레이어에 상처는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레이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멋있는데, 와, 와, 네, 정말 멋있어요. 얘 완전 반짝반짝거리네. 오, 이게 이렇게 되면서 스톰퍼가 맞물리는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고속회전할 때는 여기가 이렇게 초록색 같은 거에서 빨간색으로 바뀌네요. 이렇게 막 늘어나면서 여기 빨간색 부분도 보이고. 자, 그럼 이번 두 번째는 네, 에어로 디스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황금색으로 아주 반짝반짝하게 돼 있어서 굉장히 멋있는데, 오, 네, 이거 오성이네요. 와, 신기하다. 오성은 제가 처음 보는데 제가 사성까지밖에 못 봤어가지고 오, 굉장히 신기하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바이트 드라이버인가? 네, 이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눌리는 건 똑같고 여기가 고무볼로 돼 있네요. 오, 신기해. 자, 그럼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딱 하면은, 오, 일단 락은 그렇게 강력한 편은 아닌데 일단 굉장히 멋있습니다. 일단 원래 조합인 오리할콘 아우터 옥탄가 그 조합은 아니지만 이 조합도 정말 멋있네요. 오성 정말 신기합니다. 메탈볼, 아니 고무볼이죠. 러버볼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메탈 베이블레이드 할 땐 러버볼이라고 불렸던 것 같은데 지금 같은 데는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역시 방금 뜯은 거라 그런지 아주 삐까번쩍합니다. 상태가 굉장히 좋고 돌렸을 땐 대충 이런 모습으로 도네요. 락 소리는 이렇고, 한번 이렇게 됐을 때는 락이 얼마 정도로 안 풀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락을 풀어볼게요. 오, 확실히 그것 때문에 굉장히 안 풀립니다. 정말 신기한 기능을 가진 베이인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고. 그러면 오늘 리뷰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